안녕하세요. 문현여자고등학교 교육과정부장 정한화입니다. 자율교육과정 모델학교 2년을 보내며 본교에서 운영한 프로그램과 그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주제는 질문으로 학습하고 융합하기이며 질문으로 융합한 활동과 질문으로 학습한 활동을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질문으로 융합하기는 학교 자율교육과정 중에 운영하였습니다. 활동을 계획하며 본교에서 고려한 사항은 학생 자기주도적 활동이 될 것, 교과 융합 활동이 될 것, 결과가 창의적이며 결과물 전시가 가능했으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더불어 학생의 결과 내에 자신만의 질문을 담도록 하고 활동 결과의 기록이 용이했으면 좋겠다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 6가지 고려사항을 담은 활동이 바로 질문을 담은 융합교과서 만들기입니다. 여기 보이는 자료는 그 결과물의 일부이며 4명의 학생이 만든 교과서로서 1페이지와 8페이지를 모아보았습니다. 행복의 기준을 시나리오로 보기, 환경사회 문제를 정보과학기술로 보기, 생명과학의 주제를 시에서 찾는 창의적인 결과도 있었으며 패션 마케팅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자료를 모은 교과서 등이 있었습니다. 이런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 진행한 활동 과정을 순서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한 학기 동안 배운 교과서를 모아 훑어보며 관심 주제를 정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사물함에서 교과서를 챙기며 웅성대고 서로 웃던 학생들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교과서 내용을 다시 보고 인터넷을 검색하며 적합한 주제를 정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 주제를 가지고 구상 노트를 작성하였습니다. 구상 노트에는 제목, 융합한 교과명, 융합한 이유, 교과 내용, 추가 및 심화 내용, 그리고 새로 알게 된 내용과 나의 행동 변화, 더불어 나만의 질문과 답을 담았습니다. 학생들이 만들 교과서에 담을 내용 체계인데 이 내용을 구성하는 데 많은 선생님들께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융합한 이유를 꼭 담아야 하고 학생들의 행동 변화도 중요하다. 자신만의 책을 쓴다는 것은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 등이다 등등 학교 자율교육과정을 기획하며 선생님들을 만나서 많은 아이디어도 얻고 활동을 진행하며 도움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융합교과서 만들기, 즉 결과물 작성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지 사이즈 도화지를 팔면 접기를 했으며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다양한 필기구와 꾸밀 수 있는 스티커 등을 제공하였습니다. 필기구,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등에 대한 호응이 좋았으며 앞서 봤듯이 꽤 멋진 결과물들이 나와 선생님들께 칭찬도 많이 받고 결과물 전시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계획하는 과정에서 북 크리에이터 등을 활용한 온라인 교과서 만들기에 대한 아이디어도 있었는데 여러 선생님들과 논의한 끝에 손으로 쓰는 것을 결정하였습니다. 긴 글이나 에세이를 쓸 때는 생각의 발산이 필요하기에 타이핑이나 온라인 결과가 유용하지만 융합 교과서는 수렴적 사고가 필요하기에 선생님들께서 손으로 쓰는 것을 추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창의적이고 종합적이며 자기주도적인 결과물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의 활동을 기록하기 위해 활동 내용을 구글 설문지로 받았으며 그 결과를 시트로 정리하였습니다. 시트의 푸른색 부분은 학생들이 입력한 자료이며 노란색 첫 번째 셀은 입력 자료에 의하여 자동 완성된 문장입니다. 엑셀의 셀 합치기 기능을 활용하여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노란색 두 번째 셀은 학생들의 결과물과 엑셀의 내용을 활용하여 담임 선생님들께서 입력하시는 부분입니다. 융합한 이유, 알게 된 점, 나의 행동 변화, 그리고 질문과 답을 보며 입력 내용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질문으로 융합하기 활동에 대한 발표입니다. 다음으로 질문으로 학습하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학생 중심 활동이 되고 질문으로 학습하며 학습 습관을 기르기 위해 활동을 구성하였는데 그 제목은 학습 클리닉 캠프였습니다. 매 정기고사 3주 전 금요일 저녁 200분 캠프를 운영하였는데 미리 신청을 받고 담당 교사를 배정하였습니다. 클리닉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한 명의 교사가 담당할 학생은 5명 이내로 하였습니다. 또한 신청을 받을 당시 본인이 어려움을 느끼는 교과와 내용을 수집하여 선생님들께 전달하였습니다.
캠프 중 교사는 학생들의 질문에 가능하면 되질문하기를 통하여 학생들의 생각을 이끌어냈습니다. 어느 부분을 모르지? 어디까지 알고 있는가? 교과서의 어느 단원이지? 어떤 개념이 필요한가 등을 묻다 보면 질문하는 중에 답을 찾는 학생들이 꽤 되었습니다. 또한 교과서로 돌아가서 개념을 다시 확인하다 답을 발견하기도 하였습니다. 자신이 생각한 아이디어를 선생님께 설명하다가 해결책을 찾기도 하였습니다. 학생들의 지도 내용을 교사들은 기록하고 나누었으며 그 기록을 축적하여 나중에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해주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사후 설문지를 통해 클리닉을 통해 느낀 바를 공유해 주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학생들의 결과는 매우 좋았으며 학습 클리닉에 대한 학생들과 학부모의 호응이 좋아 이번 기말고사에는 계획과 달리 3회를 추가하여 운영 중입니다. 지식과 학습과 역량이 어우러진 학습자를 키우기 위해 교사들이 먼저 고민하고 공부하는 2년이었습니다. 그 결과를 추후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여고 정한화였습니다.